자, 안녕하세요. 데브리튜브입니다. 그럼 오늘은 오랜만에 요괴워치4를 또 플레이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아주 좋은 소식이 있는 날이죠. 이 요괴워치4가 유료 업데이트를 통해서 요괴워치4 뿌라뿌라, <laughs> 요괴워치4란다. 요괴워치4 뿌라뿌라로 바뀌게 되죠. 자, 그래서 요괴워치4를 갖고 계신 분들은 닌텐도 e샵을 통해서 1650엔짜리 그 업데이트를 구입을 하면 요괴워치4 뿌라뿌라를 즐길 수가 있고요. 만약에 요괴워치4를 갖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은 요괴워치4 뿌라뿌라라고 아예 하나로 합쳐진 게임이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구입하시면은 이 요괴워치4 뿌라뿌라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 닌텐도 e샵을 통해 지금 구입을 해서 다운로드를 받고 있는데 생각보다 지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출시가 된 지 시간이 얼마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 닌텐도 e샵을 통해서 받는 게 조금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잠시만 <laughs> 조금 같이 얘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야, 이거 요괴워치4 제가 한 2달 동안 거의 지금 플레이를 안 했거든요. 지난번에 마지막으로 플레이를 한 게 그 요괴워치 뿌니뿌니랑 연동을 통해서 수라멍이라는 요괴를 얻었잖아요. 아마도 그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10월 달에 플레이를 하고 나서 지금 한 2달 정도 플레이를 안 했는데 저도 이제 하는 방법을 조금 까먹었을 것 같아요. 물론 플레이를 몇 번 하다 보면은 금방 또 기억이 나겠지만 지금 좀 까먹은 것 같아서 걱정이 되는데 <laughs> 천천히 해보도록 하죠. 요즘에 또 포켓몬스터를 열심히 했더니 그 게임이란 게 원래 자주 하는 게임이 이렇게 손에 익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이게 또 헷갈린단 말이야, 다른 게임을 하려고 하면은. 자, 지금 보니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제가 다운로드가 다 되면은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요괴워치4 뿌라뿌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얼마나 기대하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진짜 요괴워치가 가장 좋아요. <laughs> 뭐라고 할까? 일단 요괴워치 게임도 재미있는 건 재미있는데 그 요괴워치 만화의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그 캐릭터들이 귀엽고 그 개성들이 넘쳐서 걔네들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세계관이라든가 그래픽 같은 것도 좋고, 그래서 요괴워치가 다른 게임들보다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좋아, 오랜만에 보는 화면이군. 그리고 이 오프닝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따로 잘라서 그 자막 같은 것도 다 달아서 편집을 한 다음에 따로 여러분들이 보기 쉽도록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프닝이 생각보다 그 노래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영상을 따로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프라프라. 그럼 가보도록 하죠. 자, 이것도 자막 따는 게 일이겠지? <laughs> 자, 지금 메뉴를 보니까 메뉴가 하나 더 생겼네. 아, 두 개가 더 생겼나? 지금 첫 번째 있는 게 시작하기, 두 번째 있는 게 이어하기, 여기까지는 원래 있었고요. 세 번째 있는 게 언어 선택이라는 게 새롭게 생겼네요. 아, 이 요괴워치4 뿌라뿌라부터는 중국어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왜 한국어는 추가를 안 해줬을까? 참 특이하죠. 그 레벨 5 게임이 중국어로 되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중국어가 추가가 되었어요. <laughs> 자, 아무튼 뭐 한국어는 언젠간 해주려나? 아무튼 이어하기를 해서 플레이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플레이를 한 거 보니까 마지막으로 한 게 10월 15일이네요. 거의 두 달이 됐는데 이거를 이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오징어 회장님을 얻는 거를 마지막으로 했었나? 그랬던 것 같구나. <laughs> 지금 아래 오징어 회장님이 두 녀석 보이죠? 자, 레벨은 제가 따로 올리지 않았는데 뭐 나중에 필요하면은 더 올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버스터즈를 플레이할 때는 처음부터 된다고 했으니까 굳이 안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오징어 회장님을 마지막으로 했었네. 여기에 지금 있는 거 보니까. 오케이. 잠깐. 이게 버튼이 헷갈린다니까. 포켓몬스터 하다가 이거 하려니까. 자, 그리고 지금 왜 효과음이 안 나는 것 같은데 내가 설정을 바꿔놨나? 잠깐만요. 아, 지금 보니까 효과음하고 대화 목소리를 다 꺼놨네. 오케이. 자, 이것 좀 일단 키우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이거 메뉴 뭐야? 알림에 지금 이거 이번 업데이트된 내용이네요. 이거는 뭐 직접 어차피 플레이를 할 거니까 거기서 직접 보도록 할게요. 뭐 버스터즈 추가됐다, 그 다음에 뭐 온천 도니맨 이런 것들 나오는데 이거는 뭐 직접 해보면 알겠죠. 장어튀김. 잠깐만, 왜 소리가 또 안 나지? 잠깐, 내가 OK를 안 눌렀나? <laughs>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그 컨트롤러 다루는 게 헷갈린다니까. 오케이, 됐다 됐다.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죠. 뭘 해야 되지? 자, 일단은 지금 요마계에 있는데요. 요마계에 지도에 표시가 된 곳이 있거든요. 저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원래 이렇게, 아, 그림자. 오케이, 그림자 있다. <laughs> 뭔가 화면이 왜 이렇게 끊기는 것 같지? 아닌가? 여기 운가가 있네요. 자, 운가, 너 왜 있는 거야? 시작부터 좋지가 않은데 운가를 봤어. 너희들 알고 있어, 운가? 이 요마계에는 힘을 인정받은 요괴만이 들어가는 것이 허가된 장소가 있다고, 운가. 몹시 강한 요괴들이 우르르 있어서 무척이나 붐비고 있다고, 운가.
재미있을 것 같군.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 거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운가? 그렇게 간단히 들어간다면 고생은 안 하지, 운가. 들어가려면 정신이 까무러칠 정도의 그것은 아주 긴 절차가 필요하다고, 운가. 게다가 그 장소에는 문지기가 있어서 무단으로 들어가려고 해도 막아세운다고, 운가. 그런가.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군.
雲
뭐 방법이 없는 것도 아니지, 운가. 다만 휙휙 가르쳐 줄 수는 없지, 운가. 나에게도 신용이라는 것이 있다고, 운가. 하지만 어떻게든 이라고 한다면 가르쳐줘도 괜찮다고, 운가. 이 몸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 특별하고 익사이팅한 방법이지, 운가. 누가 들어도 놀랄 굉장한 비법이라고, 운가. 어서 가르쳐줘. 자자 어때, 운가? 신경 쓰여, 운가? 듣고 싶어, 운가? 가르쳐주면 좋겠지, 운가. 자, 그래서 뿌라뿌라 버전에서의 첫 번째 퀘스트는 지옥의 바닥에서 go go! 요마계에는 힘을 인정받은 요괴만이 들어갈 수 있는 특별한 장소가 있다고 한다. 지금까지 만난 적이 없는 강한 요괴들과 친구가 될 찬스일지도 모른다. 어서 그 장소를 찾아보자. 이것을 진행해보도록 하죠. 지옥으로 가는 건가 보네. 좋아, 운가. 내가 특별히 가르쳐주지, 운가. <laughs> 고맙다, 운가.
ありがとう。
다행이야. <laughs> 고마워, 운가. 그리고 누구에게도 말하면 안 돼, 운가. 그럼 말하지, 운가. 그 방법이라는 것은, 즉 강행 돌파라고, 운가. 문지기가 있다면 배틀로 이기면 된다고, 운가. 힘으로 조용히 시켜버려, 운가. 그건 <laughs> 우리도 할 수 있는 거잖아. 뭐야, 운가. 그 아무런 느낌도 없다는 눈은. 어쨌든 이 요마계의 동쪽에 있는 뒷골목 어스름 번외지라는 곳의 안쪽에 가보라고, 운가. 저기는 어디야? 문지기에게 이기고 요괴들의 낙원에 돌입하는 거라고, 운가. 하지만 그렇게 간단히 되지는 않을 거라 생각해, 운가. 응? 지금 뭐라 했지? 아무것도 아니야, 운가. 그럼 다녀오라고, 운가. <laughs> 저거 100% 응가죠, 응가. <laughs> 응가를 들고 있는 응가잖아. 오케이. 자, 요마계의 동쪽 안쪽에 있는 어스름 번외지라고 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제가 요마계를 한번 구경하면서 뒷골목을 본 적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곳으로 가는 길이 생겼나봐요. 여기 있다. 오케이. 느낌표가 있네요.
오케이, 여기를 한번 가보자고. 잠깐. 아, 뭐야, 뭐 좋은 아이템도 안 주잖아. <laughs> 무리담. 잠깐만, 지금 보니까 길을 막고 있는 것 같죠? 저 녀석이 문지기야, 100%. 자, 일단은 제가 파티를 조금 바꾸도록 할게요. 그 지난번에 오징어 회장님 어느라고 그 파티 그대로인데 다른 애들을 조금 파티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레벨을 안 올려놨거든요. 그런데 뭐 아까도 얘기를 했듯이 이번 그 버스터즈부터는 그 버스터즈 랭크라는 게 이제 생겨서 그 요괴들의 레벨을 처음부터 어차피 다시 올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버스터즈 레벨을 따로 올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굳이 레벨을 올리지 않아도 그 버스터즈 같은 거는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일단 좋은 요괴들이 쓰는 게 좋으니까 좋은 요괴들을 조금 앞쪽으로 꺼내 놓도록 하죠. 자, 일단은 염라대왕이 지금 최근에 키우고 있던 거구나. 그나마 주탄동자를 넣을까? 자, 지금 얘네 아이템을 안 끼고 있구나. 제가 다른 애들 키우느라고 아이템을 지금 빼놨는데, 그러면은 염라대왕이라든가 뭐 이런 애들 키우고 있던 애들을 지금 파티에 다시 넣고 플레이를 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주탄동자도 아직 레벨이 별로 안 높네. <laughs> 근데 주탄동자 별로 안 쓴 것 같아. 별로 안 좋아. 저는 동결이 좋더라고요. 동결이. <laughs> 삼식이는 됐고. 아, 근데 삼식이 아이템 끼니까 조금 좋기는 좋아. <laughs> 오케이. 이 아픈 인정받지 않은 녀석은 진입금지다. 들어가려고 해도 무리. 운가가 얘기했던 문지기라는 것이 무리담의 얘기인가? 배틀에서 이긴다면 지나게 해주는 거야? 대답은 무리. 이거라면 이길 수 있을지도. 좋아, 배틀이다. 무리. 선생님 부탁합니다. 응? 선생님이라고? 선생님은 또 누구야? <laughs> 무리담의 선생님도 있어? 아, 뭐야, 도식귀잖아. 아, 근데 도식귀의 스승님은 마스터 냥이잖아요. 그럼 도식귀도 이제 제자를 넘어서서 새로운 제자인 무리담을 영입한 거야? <laughs> 오케이, 오랜만에 기술들 좀 써보자. 아, 금방 잡네. 도식귀 엄청나게 약하네. 지금 아마도 퀘스트 추천 레벨이 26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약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스토리를 전부 다 깨놓은 상황이니까. <laughs>
あのな。
놀랬잖아. 너가 진짜 문지기였구나. 신 언제 나왔냐 갑자기? <laughs> 나를 보고 겁먹는 얼굴이 재미있으니 말이지. 평소에는 무리담에게 서라고 하고 있지. 하지만 너희들 정말 강하구먼. 그 실력이라면 이 앞으로 가도 괜찮겠어?
해냈어. <laughs> 하지만 이 앞 난폭한 녀석 투성이 팽형지옥이라고? 일부러 그곳에 가고 싶어 하다니 너희들 꽤나 별난 놈들인데. 예? 이 앞에 있는 것이 지옥이었어요. 지옥이야. 뭐야? 몰랐던 거야? 뭐 상관없지. <laughs> 자, 갈 거라면 조심하라고. 멍하게 있다가는 잡아먹혀버리니까. <laughs> 지옥은 그만둬줬으면 좋겠는데.
うん。
도식기 같은 강한 요괴가 많이 있는 걸까나? 이름만 들으면 무섭지만 조금은 두근두근할지도. 후미짱, 제정신이야? 오, 이 앞으로 지나갈 수 있게 된 것인걸? <laughs> 역시 요괴탐정단 1호군.
うん？
부윤양도 팽형지옥으로 가려고 했던 거야? 그래, 최근 지옥에 있는 무법자 요괴들이 각지에서 사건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문이어서 말이지. 페트롤 하고 싶다고 생각했었다만 들어가려고 해도 멈춰 세워서 곤란해하고 있었지. 에? 그건 큰일인 거 아니야. <laughs> 그래, 꽤나 큰일이지. 하지만 요괴 탐정단이 함께라면 안심이다. 우선은 사건의 단서가 없는지 탐문조사를 해서 정보 수집이다. 잠깐, 부윤양. 자, 가자. 팽형지옥으로. 아니, 잠깐만, 누구 맘대로 가자고 하는 거야, 쟤. 신났어, 거기다가. 뭔가 갑자기 돕는 것이 되어버렸어. 에, 역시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가야지 뭐 지옥으로. <laughs> 근데 세라는 오히려 조금 신난 것 같아. 그쵸? <laughs> 오케이, 자 그럼 들어가 보자고요. 과연 어떤 곳일까? 오, 이거 동영상에서 본 거야, 인터넷으로. 허허, 이런 곳이구만. 자, 그러면은 처음 왔으니까 여기 지도를 한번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다니면서 어떤 곳인지 어떤 요괴들이 있는지 한번 구경을 쫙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야지 좀 돌아다닐 때 편할 거 아니야? <laughs> 일단 한 번은 구경해 봐야지. 이렇게 필요 없는 아이템이 나왔고요. <laughs> 자, 생각보다 엄청나게 큰 것 같네요, 여기도. 그쵸? 엄청나게 크다.
자, 보자고. 지금 뭐 퀘스트 같은 표시들도 있고, 그 다음에 자물쇠 같은 게 잠겨있는 곳들도 있는 것 같아요. 뭐 여러가지 꽤 있나 보네. 야, 이것 좀 봐, 용암. <laughs> 아, 저기 용암 흐르고 있어. 저거 뭐야? 막 튀어 올라와. 여기는 못 들어가나? <laughs> 들어갈 수는 없네. 자, 도식기도, 자전거도 탈 수가 있네. 잠깐 여기 보니까 저 오빠 세라 신났어. 얘 인터넷으로 그 봤던 요괴야. 공식 홈페이지에서 얘네들도 로보냥 더블오였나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뭐야? 말 걸어보자. 째짝 어서와. 얘 배짱 여기 있네. 자, 아, 그냥 뭐 아이템 파는 녀석이네요. <laughs> 배짱 질척이야, 질척이. 째짝 다른 것도 볼래? 아니, 안 봐. 째짝. <laughs> 저기 위에 보면은 건물 위에 정갈 같은 것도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쿠쿠리 공주도 있는데 저거는 느낌표가 뭐 퀘스트 같은 거일 것 같으니까 저거는 나중에 말을 걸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퀘스트 같은 거를 진행하기 전에 한번 쫙 구경을 해보자고요. 이렇게 요기건. 이거는 뭐야? 버스터즈 같은 거 할 때 필요한 건가, 무기? 여기도 요기 같은 게 있구나. 잠깐, 얘도 본 녀석인데 야무오엔인가? 그런 녀석이었는데.
そうだな。
평화가 찾아왔다고 생각해도 평화를 어지럽히는 나쁜 싹은 반드시 어딘가에 있다.
やむをえんな。
빛이 있는 한 언젠간 새로운 그림자가 태어나는 것이지. 하지만 그것도 또한 어쩔 수 없는 것이겠지. 그래, 어쩔 수 없어 너는. <laughs> 뭘 맨날 어쩔 수 없다야. <laughs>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얘 뭐야? <laughs> 어? 뭘 뚫어지게 보는 거냐? 이 몸의 얼굴에 뭔가 묻었냐? 너무 뚫어지게 보지 말라고. 부끄럽잖아. <laughs> 뭘 부끄러워해. 징그럽게 생겨서. 자, 검정 도깨비도 있네요. 잠깐만, 여기 아이템 좀 먹고요. 아, 뽑기 동전. 새로운 요괴들 어떤 것들이 추가된 거지? 깜짝, 뭐냐 너희들은. 흐하하, 스스로 지옥으로 오는 인간이 있을 줄은. 흐하하, 이상한 녀석들도 있구만. 아, 뭐 별거 없네. 자, 그리고 여기도 더 가보자고요. 예, 진드기야, 진드기.
아, 생각보다 꽤 넓구나. 이게 지금 복잡하네요. 저거 불도 막 올라와. 아, 얘네들 본 적이 있다. 자, 주먹밥 무사랑 저 녀석은 이따가 말을 걸어보죠. 자, 여기 아래도 길이 또 있어, 또 있어. 엄청나게 넓다. 잠깐만. 이 녀석, 아, 이 녀석도 봤어, 얼마 전에. 저 녀석 무슨 팥을 씻고 있는 녀석이잖아. 저기 당신 좋은 것을 가르쳐줄까? 팥은 말이지, 용암에서 닦을 수는 없다니까. 재미로라도 시험해보지 말걸. 나는 조금 되어버렸다니까. <laughs> 얘는 이런 요괴구만. <laughs> 팥을 닦을 때는 용암에서 닦지 말라고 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아, 용암에서 왜 닦어 그거를. 지금 한 바퀴 다 돌았나? 아닌가? 자, 일단 운해경점 등록하고요. 오케이. 아, 이쪽 안 가봤다. 이쪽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여기는 뭐야? 그거야. 발 마사지 하는 거야. <laughs> 발 마사지 하는 게 있어. 우악, 우악. 이거 밟으면 아프죠? 몸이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은 저런 거 밟으면 아프죠? 저는 무지 아파요. 아, 잠깐 이것도 한번 자물쇠도 열어보죠. 오케이. 아이템 같은 거 있겠죠? 뭐뭐가 추가가 된 건지 모르겠어. 뿌라뿌라에서 퀘스트랑 버스터즈랑 뭐 새로운 아이템 이런 것도 추가가 됐으려나? 뭐 아이템 좋은 거는 안 주네? <laughs> 아, 근데 요괴워치4는 조금 아쉬운 게 이런 건물들을 잘 만들어 놓고 저 건물 안으로 못 들어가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laughs> いらっし ゃい。
<laughs> 어서 오거라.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단맛이다. 보고 가거라. 단맛?
さあ、見ていくといい。
뭔데? 아, 뭐야 이거 만주판에 찐빵 같은 거 팔고 있네요. 잠깐만, 지금 아래쪽에 있는 거는 다 팔렸다고 하는데 구입을 한 적이 없는데 다 팔렸어. 뭐 고급 카스테라도 있고 본가 만주 이런 게 있네요.
もう少し見ていかぬか。
찐빵. 조금 더 보는 것은 어떤가?
また来るといい。
그런가? 단맛이 필요해지면 또 찾아오거라. 아니, 안 올 것 같아. 아, 얘 그거다. 잠깐만, 여기 못 들어가나? 무사냥이네, 무사냥. <laughs> 얘는 느낌표 떠 있으니까 나중에 말을 걸어보고요. 일단은 다른 애들 다 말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어서 옵시오. 옥락정의 옥장 맛집 맛보고 가라고. 아, 지옥이라고 해서 지옥의 옥자, 옥락정이라고 하네요. 지옥의 맛. <laughs> 얘는 참치파파가 아니고 참치 주방장이에요. 이름이 조금 달라요, 참치파파랑. 옥락정이라는 곳이네요. <laughs> 자, 이거 건물들은 엄청나게 잘 만들었네. 아기자기하게. 그쵸? 어깨청남하고 운여 여기도 있네요. 자, 얘네 뭐 하는 거야? 너네 <laughs> 뭐해? <laughs> 괜찮아. 날씨 따위 이상해도 괜찮다니까. 나에게는 너가 있으면 충분하니 말이야. 그러니까 자, 얼굴을 펴보라고. 응? 무슨 일이야? 함께 있어달라고 말해준 것은 기쁘지만 비를 내리게 하는 나와 쾌청하게 만드는 당신, 함께 있으면 날씨가 이상해지지는 않을까요? <laughs> 맞아, 이상해질 것 같아. 아, 여기도 지금 보니까 우유를 뽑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우유를 한번 뽑아보자. <laughs> 오케이. 자, 한번 다 구경을 해보자고요. 이제 거의 다 한 것 같아. 이 녀석도 있다. 이거 너구리, 너구리. 응? 인간이면서 지옥 관광이라니? 너희들 멋진 큰 성을 지니고 있구만. 지옥에 온 감상은 어떻지? 조금 뜨겁지만 나쁜 곳은 아니지? 하하하, 그렇지만 지옥에서 인간을 보게 될 줄은 이거 멋진 자랑거리가 되겠구만. <laughs> 우쭐거리는 걸 좋아하는 너구리입니다. 잠깐, 얘는 번개 아빠인데 얘도 퀘스트인 것 같으니까 이거는 좀 이따가 퀘스트 진행할 때 받도록 하고요. 여기는 뭐냐? 아, 이거 영원터널 뭐 그런 거 아니야? 지금은 들어갈 수가 없네요. 관계자 이외에는 진입금지라고 되어 있는 위험. 여기는 뭐 하는 곳이야? 잠깐, 저쪽에 아이템이 있는데 저거 아이템 또 먹자고. <laughs> 오케이. 아, 그래도 여기 엄청나게 넓네요. 생각보다. 그쵸? <laughs> 그 퀘스트들도 있고.
네.
예전에 인간계 목욕탕에 가봤다니깐. 언덕마을의 진달래 온천이라는 곳 무척 넓고 기분이 좋았다니깐. 아, 맞아. 언덕마을도 추가가 됐지? 맞아, 맞아. <laughs> 잊고 있었어. 이거 보다 보니까. 오케이. 언덕마을만 추가가 된 건가? 다른 마을도 추가가 되었을 것 같은데. 자, 얘네도 말을 걸어보죠. 상대해줘서 고마워. 즐거운 시합이었다고. 당신 덕분에 멋진 연습이 되었어. 그건 그렇고 몸을 움직였더니 뭔가 주먹밥을 먹고 싶어졌다니깐. <laughs> 앞에 주먹밥 있잖아. 이쪽도 멋진 수련이 되었다. 또 연습을 부탁하고 싶다. 랄까, 배가 고프다고 해서 나를 보는 것은 그만두라고? <laughs> 주먹밥 노려지고 있어 지금. 제 마거미도 나중에 뭔가 퀘스트 같은 거 있겠죠? 쟤도 새로운 요괴라고 해서 그 공식 홈페이지에 있던 요괴였죠? 그리고 여기가 바로 가마솥이네요. 지금 보니까 엄청나게 뜨거워 보이죠? <laughs> 여기에 들어가면은 순식간에 죽어버리겠지 진짜. 그쵸?
야, 근데 이렇게 가마솥 옆에 있어도 이게 도형이 안 뜨겁나? <laughs> 괜찮은가 보네. 아, 여기는 들어가 보고 싶은데 들어갈 수가 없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단은 그 팽형지옥 요괴워치 뿌라뿌라를 이제 시작하고 처음으로 등장한 맵을 한번 구경을 해봤는데요. 제가 다음 영상부터는 또 이제 진행 중인 퀘스트라든가 또 버스터즈라든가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되었죠. 그런 것들을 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 한번 구경하는 것도 뭐 재미가 있으니까 그냥 한번 돌아봤어요. 그리고 새로운 요괴들도 많으니까 또 말을 걸어봐야지, 그쵸? 저기 보니까 뭐 사요나라 라고도 써있어. 잘가라고도 써있어요. <laughs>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